JEBS 휴식을 원하는 당신에게 한 잔의 커피 같은 아늑함. JEBS 영롱한 순백 진리의 색깔이 담긴 젊음을 당기네. JEBS.
전주대학교 교육방송국.
투데이 히스토리. 과거의 오늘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투데이 히스토리에서 한번 알아볼까요?
Lately I've been staring at the stars above, hoping for a miracle to light up my way. I was never lonely until you came along. Now I found a better way to get me through the day.
1917년 10월 25일 세계를 바꾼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2월 혁명을 통해 입헌군주국이 된 러시아 제국에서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나 러시아 내전이 발발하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 사회민주노동파의 블라디미르 레닌이 이끄는 사회주의파 볼셰비키와 율리 마르도프가 이끄는 반사회주의파 멘셰비키로 나뉜 러시아는 1922년 말까지 내전을 이어나갔습니다. 시베리아를 주축으로 전쟁을 이어나간 멘셰비키와 달리 현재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예프를 주축으로 활동 중인 볼셰비키가 전쟁 물자 보급면에서 우수했습니다. 또한 봉건제를 유지하던 러시아에서 많은 수의 농민들이 볼셰비키의 사회주의를 지지해 멘셰비키의 힘은 나날이 떨어져 갔습니다. 결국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밀린 멘셰비키의 소멸로 러시아는 볼셰비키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러시아의 소비에트 연방이 설립되었고 옛 러시아 제국 영토였던 핀란드, 발트 국가, 폴란드, 우크라이나 등 국가가 독립되었습니다.
And let go of the tension. Dance, come whatever may. See the palm trees sway tonight. Let's live like there's a
2000년 10월 25일은 독도의 날이 제정된 첫 해이기도 합니다. 대한제국 고종이 칙령 41호를 통해 1900 10월 25일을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제정한 날을 기념하기 위해 민간단체 독도수호대가 제정한 것입니다. 2010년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는 경술국치 100년을 맞아 전국 단위 최초로 독도의 날을 선포하기도 했습니다. 2004년부터 독도수호대가 독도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지정해달라며 국회 청원 및 서명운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3회에 걸쳐 국회에 청원서를 제출하였으며 2017년에는 청와대의 기념일 제정을 청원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독도의 날은 기념일로 정식 지정이 되지 않아 아쉬움이 클 따름입니다. 한편 일본에서는 2005년 3월 16일에 다케시마의 날을 기념일로 제정하기도 했습니다. 2001년 10월 25일은 우리에게 익숙한 윈도우 XP가 출시된 날입니다. 윈도우 XP는 윈도우 운영체제 중 최초의 64비트 운영체제였으며 맥에서 윈도우로 구동하게 해주는 부트캠프에서 지원하는 첫 윈도우 운영체제이기도 합니다. 또 윈도우 운영체제 중 최초로 멀티코어를 지원했으며 CD로만 발매된 마지막 윈도우 운영체제이기도 했습니다. 윈도우 XP는 2014년에 최종 업데이트를 마치며 공식 지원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아직 윈도우 XP를 사용하고 있는 곳도 많습니다. 산업 분야, 의료, 연구용 장비의 드라이버가 윈도우 XP만 지원하는 경우가 있으며 영화관과 방송국에서도 일부 윈도우 XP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국내 서비스 중인 온라인 게임의 대다수는 최소 사양을 윈도우 XP로 잡고 있다고 합니다. 윈도우 XP가 사용될 시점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게임도 있고 2014년 윈도우 XP 지원 서비스가 종료되기 전까지 개발된 게임들도 윈도우 XP를 최소 사양으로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윈도우 7이 나오면서 윈도우 XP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지금까지 과거에 일어났던 오늘의 이야기를 소개해봤습니다. 과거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되짚어보고 현재와 미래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장준희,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